안녕하십니까. 오늘 10월 11일 주식클라쓰 마감 시황인데요. 오늘 제목이 좀 생뚱맞죠? LG에너지솔루션 마켓 리드라고 적어봤는데 갑자기 혹시 그 생각 안 드세요? 장이 많이 빠졌다. 오늘 뭐 코스피는 뭐 지수 기준으로는 이렇게 2180 정도 이렇게 긴 꼬리를 달았는데, 근데 코스닥 오늘 또 뭐 1000개 이상 종목이 하락을 했어요. 아, 시장 이렇게 뭐 시장 죽는 거 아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참 신기한 거는 오늘도 외국인은 주식을 샀단 말이에요. 2천억 정도. 코스닥도 팔았지만은 이렇게 많이 빠질 일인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왜 이야기를 드렸냐면 그 어디 매체나 뭐 여러 가지 매체를 봐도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그냥 툭 던지고 말지 실제 액션을 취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어차피 지금 지수를 견인하는 종목은 이게 이제 우측을 제가 종합주가지수로 하겠습니다. 코스피고, 코스피 지수 흐름이고요. 아니 그냥 뭐 주봉으로 같이 볼까요? 일봉으로 볼까요? 코스피고. 그럼 시장 지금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지수보다 강합니다. 그쵸? 그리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지수보다 강합니다. 올라가니까. 왼쪽이 차트고 오른쪽이 지수 코스피입니다. 강하고. 대신 네이버는 약하겠죠. 카카오도 약하고. 현대차도 지금은 지수보다 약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거잖아요. 우리는 항상 주식을 할 때 시장보다 강한 종목, 강한 섹터가 대장인 거죠. 근데 그거는 지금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만 놓고 봤을 때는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강했죠. 예, 코스피가 지금 화면 좀 바뀌는데 코스닥보다 조금 강합니다. 그럼 이거는 약간 놓고 보면 어폐가 될 수도 있긴 있는데 시장은 사실 여러 가지 불확실성을 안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뭐 공매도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제가 6개월 동안 최근 6개월 기준으로 잡아봤습니다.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이 아이러니하게도 LG엔솔이에요. 그 다음에 현대차인데 주가는 지금 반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엔솔은 붙은 힘이고 현대차는 외국인이 6개월 기준으로 많이 샀지만은 최근에는 팔았을 수도 있고 그 누군가가 팔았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똑같은 관점으로 연기금이 그러면 그렇게 욕을 얻어먹었는데 연기금이 최근 6개월 동안 가장 많이 산 종목도 아이러니하게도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무려 2조를 샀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런 말이 좀 그런데 LG전자 언제 가냐고 중요한 게 아니라 관점은 그런 겁니다. 기아차가 왜 이렇게 많이 빠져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자금은 생각보다 빨리 움직이거든요. LG에너지솔루션이 왜 이렇게 강해요가 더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럼 LG에너지솔루션 이게 강한데 그냥 단순 수급인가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어느새 LG에너지솔루션의 영향력이 무려 코스피 200 기준으로 7.7%입니다. 그래서 많은 리포터들 LG엔솔에 대해서는 상당히 상당히 좋은 리포트밖에 없어요. 비싸죠. 비싼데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PER이 지금 7, 80배 되는데, 하지만 이게 데이터를 많이 주는 거죠. 이 그래프가 뭐냐면 짙은 색깔이 북미 비중, 약간 흐린 색깔이 유럽, 아시아인데, 유럽 쪽은 지금 유럽 경기가 안 좋습니다. 그죠? 자동차 안 좋다 그래서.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의 상후 배터리 용량 capa에 대한 증권사의 리포트인데, 유럽은 68에서 108이에요. 그럼 40 정도가 증가합니다. 이게 기가와트 용량이죠. 40. 108에서 108. 그쵸? 40도 작은 건 아니에요. 뭐 70% 정도 성장을 하죠. capa 기준으로는. 맨 위에 흐린 게 아시아예요. 그럼 아시아 그러면 중국이나 포함이겠지만 요거는 118에서 192니까 대략적으로 요것도 뭐 한 70%. LG는 아직 본격적으로 GM과의 합작법인에서 생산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양산이 들어간 게 아니니까. 근데 거꾸로 놓고 보면 북미 쪽은 14에서 무려 280입니다. 어떻게 계산해야 됩니까? 곱하기 200배죠. 20배입니까? 20배, 200배요. 갑자기 생각이 20배겠죠. 네, 20배인가? 10배. 그래 20배구나. 2000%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 가지고 제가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사실 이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다른 애들은 그러면 부신해서 주가 빠지는 건 아니니까. 근데 오늘 마감에서는 어떤 인사이트를 함께 걸려냐면 주식은 사실 지금 아무도 예측할 수 불가능하죠. 또 예측 불가능. 갑자기 유가가 이렇게 튀어버리는 바람에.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유가는 다시 배럴당 90달러 언더로 저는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고 묻는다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축은 감산이란 것 자체가 유가 상승 요인이지만은 결정적으로 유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는 200만 원 배럴이면 하루 일생산량이 5% 전후가 되긴 됩니다. 한데 그거보다 더 큰 거는 지금 금리 인상으로 인한 recession 공포이기 때문에 결정적으로는 수요에 반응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이라면 유가는 다시 90달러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게 맞고요. 네, 그리 보는 거고, 우리가 지금 시장에도 엄청나게 많은 속보가 나와요. 뭐 공습을 한다 이런 이야기 나오죠. 공습도 한다 그러고 막 난리야, 시끄러 죽겠어. 근데 제가 어떤 걸 좀 봤냐면 실제적으로 공습을 한다 그러면 가장 먼저 데미지를 입는 나라는 유럽일 거예요. 유럽. 그럼 유럽에 있는 천연가스는 에너지 가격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는 미국의 나이맥스의 가격입니다만은 지금 실제적으로 그렇게 움직이질 않아요. 네, 조금 빼먹었구나. 잠깐 보시면 화면 방송이지만은 좀 우리가 다시 화면을 켜볼게요.
보통 저는 이제 코트레이딩을 많이 보는데 최근에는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유럽 이슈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반영될 것은 통화시장입니다. 통화시장은 반영을 해요. 유로화라든지 파운드화가 약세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달러도 강세를 보이겠죠. 근데 은근슬쩍 달러가 지금 다시 급락을 하네. 이거 일봉인데 달러가 아까 조금 전에 얼추 114까지도 갔었어요. 언저리, 114가 아닌데 113.5까지. 생각보다 우리가 시끄럽지 장은 그리 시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한 가지 걸리는 거 있어요. 유럽이 나빠지면 금리 쪽에서 채권 시장은 움직입니다. 근데 지난주 같은 경우도 미국 채권 어디 갔냐? 아예 이제 감춰버렸네. 예. 채권은 이제 휴장이었기 때문에 채권 금리가 오를 거예요. 예, 오를 건데 유럽도 보면 채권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서 관점은 뭐냐 하면 시장이 어디라고 저점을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장은 어차피 나스닥도 그렇고 2년 내 최저치예요. 2년 내 최저치에서 뭘 물가를 분석을 하고 그걸 하겠어요. 지금은 그럴 필요 없다고 봐요. 도대체 오늘의 인사이트가 뭐냐? 시장은 현재 모든 악재를 내포하고 있다는 거고, 아까 LG이노텍처럼 어쨌든 호재를 불문하고 애플의 주가가 여기서 140달러 다지고 올라가 버리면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현대차 실적이 좋다고 하더라도 현대차 기아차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기관들이 수급을 빼버리면 타점을 한 대포 낮춰야 됩니다. 지금 대놓고 현대차 기아차를 빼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들어가면 저는 안 된다 봅니다. 오히려 시장은 삼성 SDI 같은 종목이 전기전자, 지금 10월장의 특징은 뭐냐 하면 IT입니다. IT. 최근 5일 동안 외국인 수급을 한번 다시 보시면 외국인들이 최근 5일도 10월달 접어들어 전부 다 그냥 한국 주식 사는 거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엔솔, SDI, LG와 다 배터리죠. IT입니다. IT. 그러니까 IT 대장주가 장을 주도하면 지수는 견고해요. 대신 코스닥은 그럼 오늘의 코스닥은 어느 정도 저는 심리적인 요인이 컸다 봅니다. 그래서 항상 지수를 바라볼 때 지수를 보고 전체를 보시면 안 돼요. 힘을 보는 겁니다. 오늘 일이 마감한 코스피지만은 충분히 그냥 아주 심플하게 놓고 보면 어차피 지금 우리나라 지수가 여기가 저점이라 누가 말하겠어. 이게 저점이 될 수도 있겠네? 그래서 제가 주간정시에서 뭐라 그러냐면 이번 주 주봉이 금요일 종가가 지난주 주봉의 시가만 지켜주면 장대음봉 위에 첫 번째 샛별형, 두 번째 샛별형이 되는 거고, 운 좋게 미국이 목요일날 물가지표 올라가지고 2250 이상에서 끝나면 상승 장악형이 나오는 거고, 기분 나빠서 2150 밑에서 종가가 마감하게 되면 그냥 하락세로 보는 거예요. 당장 오늘의 시장에서 굳이 아유 내일도 곡소리 나겠네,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코스닥은 이 지수 왜곡이 되게 심해요.
코스닥은. 왜냐하면 코스닥은 주인이 없으니까. 코스닥 주인은 사실은 개인이잖아요. 코스피는 누굽니까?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어쨌든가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바라볼 때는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업종을 매수하는 이 힘을 잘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닉스 오른다고, 근데 하이닉스 오른다고 다른 반도체 소부장이 안 오릅니다. 근데 하이닉스 이렇게 견고하잖아요. 사고 안 사고는 다음에 문제. 지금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고 안 사고 그런 이슈보다 시장에 대한 어떤 그 버팀목, 또 내일은 내일 어떤 일이에요. 내일은 또 우리나라 금리 또 발표할 거야. 지금은 약간 그런 거 계산하면 어려워요. 금리 발표하니까 KB금융 오르겠지. 105560. KB금융 오르겠지. 장이 받쳐져 오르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저걸 사는데 외국인들이 만약에 KB금융을 팔아버려. 그러면 못 오르는 거예요. 금리 오르니까 예를 들어서 개별주 중에서 뭐 고려 신용정보가 움직이겠지. 탄타주들. 그거는 그냥 매매하다 마는 거예요. 북한이 저러고 있고 북한이 뭐 러시아니까 065, 450 빅텍 같은 종목들이 움직이겠지. 움직이면 뭐예요? 북한 싸버리면 싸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 길어졌구나. <laughs> 지금 정신은 어쨌든 간에 내피셜보다는 가장 그래도 마켓 리더가 누군지를 인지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직접 나한테 와닿든 안 와닿든 만약에 이 친구가 계속 강하다면 그 누군가는 엄청나게 피해를 볼 겁니다. 계속 좀 LG에너지솔루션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사고 안 사고보다 근데 가능하면 사보는 것도 나쁘진 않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